어, 제가 많은 나라를 다녀보지는 않았지만 이 유럽 같은 나라는 이 기독교 정신이 이, 이 내 바탕 위에 이, 이렇게 나라가 어, 이, 이루어져서 그런지 이런 정책이나 어떤 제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생명을 굉장히 존중하고 귀하게 여긴다라는 것을 어, 어, 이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그렇지 않은 이, 그, 이 나라들을 보면 생명에 대한 어떤 그런 것보다 어떤 정책이나 그런 것들이 좀 생명에 대한 그, 어, 물론 생명을 다 귀하게 여겼지만 이게 특별히 기독교의 어떤 배경, 어떤 그, 어, 기초 위에 세워진 국가들은 이 생명에 대한 굉장한 존중, 그리고 배려, 그리고 어떤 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이게 이 생명에 대한 가치를 얼마나 귀하게 하는지, 또 이, 이 무엇보다도 우선순위가 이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살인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들판에 살인사건이 났, 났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 이 가해자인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죽은, 어, 이, 이 살해를 당해서 죽은 죽음의 시체는 있는데 그, 어, 살인을 저지른, 예, 살인자가 누군지 모를 때, 누굴 모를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이, 거기에 대해서 오늘 이 신명기의 말씀은 이 일종의 공동체적 책임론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지 알지 못할 때 그, 그 시체의 죽음이 있는 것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에 에, 장로들이 나가서 이, 이 삼 절 사 절 이하 보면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풀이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시신이 발견되고 그 살인범이 규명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장 가까운 성읍에 있는 장로들이 이 시체를 처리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피해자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의 그 목을 꺾으라, 꺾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치 아픈 이 사건의 일차적인 책임을 그 성읍의 장로들이 진다라는 겁니다. 그 가장 가까운 마을에 있었다라는 그 이유로. 이 장로니 우리 장로라 그러면 뭡니까? 그 동네에서 그곳에서 가장 이 나이 많, 나이가 많고 어떤 존경을 받는 그런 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그 장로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일차적 책임을 지는 그런 제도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보면 그 당시에 어떤 성읍이든지 그 성읍에 문제가 생기면 장로들이 이 재판 절차나 이런 것들을 책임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모여서 그 문제를 해결할 때 그 마을에서 아직 멍에를 매지 않고 않았고 밭을 간 적이 없는 암송아지를 데려다가 물이 흐르는 그 계곡에 가서 골짜기에 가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었다라는 겁니다. 이 원래 이 낙타 이런 부정한 나귀 이런 짐승들이 들을 목을 꺾어서 잡았는데 양이나 이런 염소와 소 같은 것들은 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정한 동물 다루듯이 다룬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목을 꺾인 이 암송아지의 살인범을 잡지, 비록 잡지 못했지만 그 살인의 대속적인 그런 역할을 이 맡았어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처, 이 처리하는 그 책임을 장로들이 졌고 또 그리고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물이 흐르는 곳에서 이 그 이 송아지의 피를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 물이 흐르는 곳에서 피를 흘려 이 이 그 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피를 흘리게 했느냐? 이게 이 그 죄가 그 땅에 머무르지 않고 흘러가도록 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물이 흐르는 곳에서 그 송아지를 잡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죄의 문제, 이 죄의 문제를 그냥 방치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의 문제는 어떻게든 해결이 되어야 한다는, 어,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해결의 원칙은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이 대속의 원리, 이 대속의 원리를 우리는 여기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송아지가, 그 죄 없는 송아지가 무슨 책임을 지겠습니까?
근데 지난번에도 언급드렸듯이 이 그림 언어, 그렇죠? Language picture라 그러죠. 이 그림 언어, 그 하나의 그 어떤 현상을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이런 의식과 절차를 통해서 죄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들어두고 그냥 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처리하는 문제를 이 장로들이 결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에 이렇게 보면 그 이 장로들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이 제사장이 죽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무엘상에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래서 그 패전의 원인을 찾아가는 분석을 하는데 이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우리의 이 법궤, 법궤를 들고 나가자. 그래서 이 그 법궤의 그 힘을 빌려서 이 전쟁을 이기자. 이 아이디어를 누가 받아들입니까? 제사장들이 동의를 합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법궤는 뺏기고 그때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맙니다. 물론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당시에 제사장으로서 불량한 자들이기도 했지만 이 합당하지 않은 일들을 결정하는 이 장로들의 책임도 책임이 있지만 그것이 제사장에게로 예, 책임, 그 제사장에게로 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차적인 책임을 장로들이 지지만 궁극적인 책임은 또 제사장들이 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참관인 역할을 제사장이 맡아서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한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이 살인범이 잡히지 않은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장로들이 그 암송아지의 목을 꺾었을 때 이 일을 참관하는 이 모든 절차 의식에 주관은 장로들이 했지만 최종적인 그 판결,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그 판정은 제사장들이 내렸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 이하 이 구절을 보면 그 장로들이 가서 그 송아지의 그 목을 꺾고 나서는 피 묻은 손을 씻어야 합니다. 그렇게 손을 씻고 나서 우리는 이 피를 흘리지 않았다.
죽은 자의 피를 우리가 흘리지 않았고 우리가 살인사건의 목격자도 아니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제가 이 백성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 살인사건이 이 장로들하고 상관이 없, 직접적인 상관이 없지만 이 사람이 죽은, 생명이 빼앗긴, 생명을 빼앗, 이 생명이 빼앗긴 사건, 이 사건에 대한 공동체적 책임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인간이 살아가는 도리라는 겁니다. 왜 인간이라고 표현하겠습니까? 사람은 홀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공동체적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그 모든 일들은 공동체에 라면 공동체의 책임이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죄의 문제, 이 죄의 문제가 공동체 전체에 그 죄가 머물러 있지 않게 해달라는 이, 이 기도를 이 장로들이 드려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처음부터 계속 흘러내려가는 이 대속적 원리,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 죄가 이천 년 전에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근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 인간이 선악과를 먹은 이 사건부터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고 네 뒤꿈치를 물 것이다 하는 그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반복되는 계속 원리는 인간의 죄는 해결되어야 되고, 해결되지 않은 인간의 죄는 누군가의 대속으로 인해서 그 죄의 문, 그 문제가 정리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한 대속의 원리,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지 우리 이 성경의 어떤 이 우리 구속사의 그 섭리를 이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 십자가의 사건과 내 죄가 무슨 상관이 있냐고 말합니다. 죄인들의 특징은 죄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고, 죄가 서로 있다고 하더라도 그 죄가 당신이 무슨 상관이냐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죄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으로 해결되었습니다 하는 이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대속의 원리를 인정하기에 공동체적 삶을 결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누구도 개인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공동체적 존재가 되었고 그 공동체의 삶의 원리, 이 대속의 원리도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죄와 우리가 무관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저 사람이 저지른 죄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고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의 죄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소돔과 그 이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왜 멸망되었습니까? 물론 그들의 죄악이 꽉 차서 하나님의 심판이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은 그 원인도 있지만 그곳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의인 열 명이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죄가 점점 쌓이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이야기도 됩니다. 여러분, 따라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살인범이 잡힐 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그것이 그 사건이 미궁에 빠졌다고 해서 미제 사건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남기는 것이 아니라 이 억울함을 누군가는 풀어줘야 하는 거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억울함을 풀어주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넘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도 책임질 일이 아니라고 그냥 넋놓고 손 놓고 있으면 그 공동체 전체가 피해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우리 교회 이, 이 안에도 보면 뭐 썰레 쓰레기나 이런 이것들이 떨어져 있을 때 아무도 내가 안 버렸다고 그냥 못 본 채 하고 그냥 이 지내면 아마 이, 이 공간은 아마 쓰레기 더미가 될 겁니다. 근데 그 이 보기에 지저분하고 어떤 그 쓰레기가 떨어져 있을 때 누군가가 이 그것을 집어서 휴지통에 넣든지 치웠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리된 이 공간에서 그래도 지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다 누가 저거 버렸는, 누가 어 예배당에 와서 저, 어, 저 쓰레기를 버렸는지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추궁만 하고 아무도 그것을 치우지 않는다면 이 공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는 자기가 책임을 지고 가장 먼저 본 사람이 그것을 치우고 정리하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에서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또한 이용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공동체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내 가족, 내 이웃, 그리고 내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들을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이 내 사랑하는 조국 또 민족, 어떤 내 이, 이 가족을 위해서 어떤 타락상을 보면서, 어떤 이 보면 요즘 일어나는 현 일들을 보면 자, 말세다라는 말이 그냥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현상들과 그런 어, 것들을 보면서 이 그, 어, 그 모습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이 공동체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보면 우리나라에 보면 옛날, 지금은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예전에 보면 구국기도회라 그래가지고 구국재단이라 그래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그 기도하는 그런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위기 때마다 가장 가까운 때는 아이엠에프 때 아닙니까? 우리나라 아이엠에프가 터졌을 때 곳곳에서 모임들이 막 교단, 어, 이, 이, 교단 어떤 그런 걸로 기도하는 이, 이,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죄에 민감해진다는 뜻이고 공동체 삶에 민감해진다는 뜻, 이 뜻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공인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적 아픔을 느끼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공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이 영상으로 계속 우리들에게 전해진 혹시 애즈베리의 그 부흥의 소식을 혹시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그 켄터키주에 윌 머시기라고 하는 아주 육천 명 정도 사는 아주 조그만 시골의 애즈베리 대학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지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냥 평상시와 같이 아마 그 애즈베리 신학 그 대학교도 있고 그 일반 대학교도 있는데 아마 일반 채플에서 그냥 평소와 같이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예배를 끝내고 설교자 목사님은 돌아가셨는데 그 중에서 학생들 약 이십여 명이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남아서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기도하는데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친구들이 그 소식을 친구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하고 그것이 에스엔에스로 퍼지면서 그 미국 전역에서 그리고 세계 각처에서 그 부흥의 현장을 보려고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부흥의 역사가, 이 놀라운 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데는 그 현장에서 이 그 자리에서 이 어떤 역사가 시작되겠지만 그 일을 위해서 그 전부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애즈베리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 그 애즈베리 대학에서 시작된 부흥이 지금 옆에 막으로 막 이 번져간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정말 무죄한 자의 피를 누구든지 먼저 재야 되는 거고, 여러분 얼마나 많은 죄악들이 이 땅에 쌓여갑니까? 얼마나 많은 전쟁으로 인해서 무고한 자의 백성들이 피를 흘립니까? 누군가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 절 이하를 보면 이 여자 포로에 대한 규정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또한 억울함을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져서 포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은 그 땅에 원, 어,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다는 거고, 그런 포로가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포로 중에 이 이방 여인 아니겠습니까? 근데 마음에 들어서 그 여인과 결혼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그 여인이 포로라고 해서 그냥 마음대로 그냥 아내로 삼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건 취급해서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위해서 그, 어, 어, 그 전쟁 중에 죽은 남편을 위해서 한 달 동안 애곡할 시간을 주라는 겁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장례법에 따르더라도 사람이 죽으면 한 달간 애곡하게 했습니다. 근데 그 포로로 잡혀온 여인에게도 그 규정을 적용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달간 남편을 위해서, 부모를 위해서 애곡하라는, 애곡할 수 있는 시간을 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손톱도 깎고 의복도 갈아입히고, 여러분 의복을 갈아입힌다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여러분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고자 할 때 의복을 갈아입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건 과거를 단절한다라는 것. 그래서 의복을 갈아입히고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아내가 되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로 보면 파격적인 조건 아닙니까? 아니겠습니까? 포로인데, 포로면 그 당시에 이 인간 대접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 전리품처럼 데려온 여자를 그렇게 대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억울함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것, 그 마음이 풀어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여자 포로 하나를 내 아내로 삼는 것도 이런 절차를 두게 했습니다. 그런데 또 헤어질 때는 보면 십사 절에 보니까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이 물론 그 노예처럼 데려온 여인이지만 데리고 살다가 실정이 나서 이 돌려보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 뜻하는 것은 종교적인 이유가 있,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그, 어, 이 유대인의 그 아내가 되었으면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그 여인이 세워져야 되는데, 그렇게 아내로 삼았는데 이 여인이 하나님 믿는 신앙을 가지지 못하면 헤어질 수도 이 헤어질 수 있었다라는 거. 그런데 그때도 이 여인이 나를 따르지 남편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어떤 그것을 이 주장해서 이 주장해서 그 아내와 헤어질 때도 함부로 버리지 말고 밉다고 해서 돈을 받고 팔거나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섬세한 규정을 둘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그 생명에 대한 각별한 사랑이 그리고 섬세한 배려가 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섬세한 배려는 사람들에게 억울함을 만들지 말라는, 분노를 만들지 말라는 이 것과 상통할 줄 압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누군가의 잘못을 보면 그 허물을 덮어줄 줄도 알고, 여러분, 이 보면 이제 자녀들이 학교에 가서 물론 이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누가 갑니까? 부모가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모가 불려가서 대신 비난을 받지 않습니까? 이 자녀들의 그 대속의 원리 때문에 이 부모가 비난을 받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미숙한 자들의 그 대속의 원리가 성숙한 이 신앙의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성숙한 신앙인인가? 그것은 우리가 미숙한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느냐로 우리는 이 결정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여전히 미숙하지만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이 민족의 죄를 위해, 내 가족을 위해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 압니다. 이 지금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예전에 보면 가나안 농군학교라고 그 김용기 장로님의 이 설립한 그 가나안 농군학교가 있는데 그 기도실 앞에 써 있는 문구가 아주 유명했습니다. 조국이여 안심하라. 그게 조국이여 안심하라, 내가 기도하고 있다라는 그 어, 말의 그 이 의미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민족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있었기에 여러분, 우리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용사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이루어졌을 줄 압니다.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그 대속의 원리를 우리가 깨달으며 그 죄를 대속하고자 기도하고 그들의 잘못과 허물을 가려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죽음의 행진을 멈추어 달라고 기도할 때 내가 속한 속 이 사회가, 우리의 공동체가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대속의 원리를 우리가 새기면서 누군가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화평케 하는 자들, 진정한 믿음의 성도들, 진정한 믿음의 공인들이 되는 우리 하나된 교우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